손 흔들어줘. 손 흔들어줘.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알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제가 일할 때 쓰는 걸 좀 보여드리자면 인체공학 키보드고요. 로지텍 건데 여기 있는 쿠션이 진짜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곡선으로 되어 있어서 손목이 진짜 편하더라고요. 번역을 많이 할 때는 손목이 너무 아파서 이거랑 인체공학 마우스가 정말 필요했는데 이번에 이직한 회사에서는 제가 통역직으로 들어와서 생각보다 번역을 많이 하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너무너무 편해서 진짜 이거 강추하고요. 또 요청하시면 통역사의 꿀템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귀여운 마우스 패드가 있고요. 마시멜로 모양. 그리고 이제 노트북 사용할 때 너무 이제 노트북이 낮은 곳에 있으면 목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노트북 스탠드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는 쿨러로도 쓸 수 있는 제품인데 저는 소음이 있어서 통역할 때 소음 들어갈까 봐 쓰지는 않고 있어요. 그냥 스탠드로만 쓰고 있고, 그리고 통역할 때 쓰는 헤드폰 이런 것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얘는 보이시나? 지브라 제품이고요. 또 오래돼서 지금도 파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머리 크기에 맞게 이렇게 조절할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아무래도 동시 통역할 때는 한쪽 귀는 열어놓고 해야 돼서 이렇게 제일 짧게 해놓고 이쪽만 듣고 이쪽은 이렇게 떼고 통역을 하고요. 마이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보시면 지금은 이게 보이시나요? 제가 볼륨 버튼을 누르니까 볼륨이 늘어났다가 이렇게 줄어들죠. 이렇게 그리고 얘를 이제 회의할 때 누르면 음소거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서 되게 편해요. 그래서 헤드폰 보여드렸고, 그리고 이거는 제 다이어리인데 재택근무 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언제 뭐 있는지 되게 트래킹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회의가 있는 거를 이렇게 써놓고 회의 다 하면 체크하고 하는 식으로 스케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면 가습기, 식기도 써있고 설거지하기, 빨래하기 또 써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꿀템인데 보이시나? 여기 이렇게 자석으로 제가 케이블 정리하는 걸 샀어요. 엄청 귀엽죠? 업비치인데 이 바를 여기에다가 책상에다가 양면 테이프로 붙여놓은 상태고 이렇게 자석이 붙어 있어서 케이블을 뺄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약간 너무 연기가 나서 뒤에다 놨는데 가습기도 진짜 필수입니다. 통역 오래 하다 보면 너무 목이 아파가지고 가습기를 꼭 틀어놓는데 얘는 오아 제품이고 좀 분사력이 좀 여기는 잘 안 보이는데 분사력이 되게 괜찮아요. 이렇게 조절을 할 수도 있고요. 지금 저는 가장 세게 틀어놨는데 보이시나요? 엄청 잘 나와요. 네, 꿀템 끝!